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아, 오늘도 저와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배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귀한 기회들을 허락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암송학 엠마오 성경공부 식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암송을 할 때, 성경 통독을 할 때, 성경을 배울 때 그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감동시키시고 변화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사실 제가 방금 이 녹화를 했습니다. 근데 저 혼자 녹화를 하다 보니 어, 중간에 문자가 오면서 녹화가 중단돼서 어, 거의 한 사십 분 넘게 <laughs> 성경 공부를 진행하고 확인을 했는데 녹화가 안 돼 있어서 지금 두 번째 제 녹화를 합니다. 하지만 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고 감사함으로 두 번째 녹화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숙제 검사 혹시, 어, 할 건데 암송 잘 하고 계시나요? 일 과부터 구 과까지 점점 성구들이 길어지다 보니 암송하는 일이 쉽지는 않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어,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는, 아, 이 귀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힘드셔도 매일매일 입 밖으로 소리내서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이 말씀이 입에 쫙 달라붙는 그 순간이 분명 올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암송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과부터 시작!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과 시작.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삼 과 시작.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 과 시작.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 과 시작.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십육 과 시작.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말씀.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칠 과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팔 과 시작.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구 과 시작. 마태복음 사 장 칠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자, 성경 통독 열심히 하고 계시죠? 어디까, 어디까지 통독하셨는지 저에게 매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십 과이기 때문에 성경의 삼분의 일 정도는 지금 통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특별 숙제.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이긴 것 한 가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하나님을 시험했던 것 한 가지 각각 적어보셨나요? 아직 적어보지 못하셨다면 한번 꼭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신앙들을 좀 점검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자, 지난주 배웠던 핵심 정리 하고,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이란 무엇일까요? 영어로 말하면 시험은 테스트와 temptation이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하는 것은 temptation이죠. 유혹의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동일한 사건이 있어도 그 사건을 통해, 시험을 통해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고 믿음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유혹의 기회로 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대로 어떤 사건이 있을 때 그 사건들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더 나아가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신앙으로 승리해서 오히려 한 단계 더 성숙하는 훈련의 기회로 삼게 하시지요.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섬기고 사랑해야 할 대상이신 것이지요. 자, 오늘은 마귀의 시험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세 번째 시험이 뭔지 머리글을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공과는 예수님께서 기록된 말씀으로 세 번째 사탄의 시험을 이기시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사탄의 세 번째 시험은 무엇이며 예수님은 이 사탄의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성구 세 번 읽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일 번. 마귀가 예수님께 행했던 세 번째 시험은 무엇이었나요? 성경 말씀에서 찾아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모시고 가가지고 세상 모든 영광을 보여주면서 나한테 경배하라. 그러면 이 모든 걸 너에게 주겠다. 이게 마귀의 시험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마귀의 세 번째 시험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두 가지였습니다. 무엇이었나요? 오늘 우리가 암송한, 암송할 성구가 바로 예수님의 대답이셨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답변 두 가지 어떻냐면 말씀하시되 기록되었으되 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자, 천하 만국은 누구의 것인가요? 마귀가 조금 전에 예수님한테 경배하면 이 세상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네, 천하 만국 영광을 보여주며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인가요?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것이지요. 그런데 사탄은 마치 자기의 것인 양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니 예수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은 이렇게 우리가 물리쳐야 되는 존재입니다. 가까이에서는 절대로 안 되지요. 사 번. 사탄은 윤리적으로 잘못된 자이며 속이는 자입니다. 자기가 복을 주는 자인 것처럼 행동하지요. 하지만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은 마귀는 짐승으로 용과 뱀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탄의 역사에 대해 아는 것대로 말씀해 보세요. 자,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 뭐라고 나와 있는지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아멘. 사탄은 이렇게 용과 뱀, 짐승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우리에게 짐승의 마음을 심어다 줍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의 사랑의 마음, 선한 마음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의 형상, 그 마음을 빼앗고 자신처럼 악한 어, 죽음과 저주, 짐승의 마음을 가져다 주는 거죠. 우리가 뉴스 보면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저런 일을 할 수 있나, 짐승보다 못하다라는 말들이 나올 만한 끔찍한 사건들이 있지요. 사탄의 역사입니다. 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고 세상의 거짓된 것들로 그 자리를 대신하게 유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탄의 역사입니다. 오늘 성구 두 번 더 소리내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오 번. 마귀의 세 번째 시험에 예수님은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어디에서 인용하셨냐면 구약의 신명기와 사무엘상을 인용하신 말씀입니다. 자, 두 말씀의 배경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laughs> 네, 이 말씀은 지금 모세가 하고 있는, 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하면 우리가 무조건 떠올려야 되는 성구는 뭐냐면 주제 성구죠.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말씀, 어, 쉐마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너의 하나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어, 지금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이르는 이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 라는 말씀이고요. 그 이후에 있는 십 절부터 이십오 절, 여기를 포함하고 있는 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불순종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불순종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어, 즉 이 말씀의 내용 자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사랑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또 배경이 되었던 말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사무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다 망했으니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하나님만 섬기라 라는 말씀이 핵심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부터 십칠 절의 내용을 보면 이러한 영적인 각성과 회개 운동을 힘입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을 물리치고 땅을 되찾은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렇게 신명기 말씀과 사무엘상 말씀을 인용하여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친 건 세상 모든 영광을 보여주며 내게 경배하라 라고 하는 마귀에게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외에 그 무엇도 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그 우상 숭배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시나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하나님의 이름 자체가 질투래요. 질투가 너무너무 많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가 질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뭐하지 말아라. 다른 신 섬기지 말아라. 신명기 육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실제로 이렇게 됐죠. 솔로몬이 처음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이었으나 많은 이방 아내들을 맞이하다 보니 우상숭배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미혹되어진 것이지요. 솔로몬의 그 우상숭배의 죄 때문에 나라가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각각 나누어진 이 나라의 왕과 백성들 또한 솔로몬처럼 우상을 숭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냐면 다른 나라가 침략해 와서 나라를 빼앗아가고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비참한 신세를 겪게 됩니다. 정말로 우상 숭배는 지면에서 멸절을 당하는 무서운 죄라는 것이지요.
오늘 성구 두 번 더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란 무엇일까요? 정의를 한번 간단하게 내려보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우상입니다. 그게 무엇이든 간에 말입니다. 내 자녀이든 배우자이든 돈이든 집이든 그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보다 내 마음에 더 사랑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구 두 번 더 소리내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팔 번 열왕기하 십 장 삼십일 절은 북왕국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예후가 아합의 죄는 떠났으나 여로보암의 죄는 떠나지 않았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성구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먼저 어, 아합이 누구인지부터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예후가 아합의 어떤 죄를 떠났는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아합은 북왕국의 북, 어, 북이스라엘의 왕인데 이세벨이라는 이방 여자와 결혼을 해서 바알을 엄청 열심히 믿었습니다. 바알을 열심히 믿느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같이 그 바알을 믿을 수밖에 없게 바알의 산당 제단을 많이 쌓고 바알 제사장들도 많이 세웠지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많이 핍박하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 죄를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데 누구를 통해 하셨냐면 바로 예후를 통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후는 우상 숭배하는 이 아합의 죄가 얼마나 큰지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아합을 멸하기 위해 예후 자신을 들어 쓰셨으니까요. 그래서 예후는 아합의 가문을 멸할 뿐 아니라 아합과 이세벨이 세운 바알의 제단을 모두 다 헐어버리고 바알을 섬기는 그 제사장들, 거짓 선지자들도 모두 다 멸했습니다.
자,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죄는 떠난 것입니다. 그런데 아합이, 예후가 떠나지 않은 죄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여로보암은 어떤 죄를 지었냐면요. 여로보암은 어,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라를 둘로 나누셨다고 앞에 이야기 드렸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졌는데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남유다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아주 거룩한 곳, 예배를 드리는 귀한 제단으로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 성전이 어디에 있었다고요? 남유다에 있었습니다. 자, 또 나누어진 나라 북이스라엘은 다윗의 자손이 아닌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처음 왕이 됩니다. 근데 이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나서 생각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남유다에 있으니 절기 때마다 내 백성들이 남유다에 가서 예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자꾸 남유다에 가다 보면 마음이 빼앗겨져서 마음을 돌이켜서 자신을 배반하고 남유다 르호보암 왕에게 가는 게 아닌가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말도 안 되게 금송아지를 베델과 단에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들이니 여기에서 예배하고 이 금송아지를 섬겨라 라고 말입니다. 아주 큰 죄를 지었죠. 그런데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자 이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것을 없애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처럼 백성들이 자신을 떠나 남유다로 내려갈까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자신을 통해서 아합의 가문을 멸하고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여전히 금송아지 숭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죄에서는 떠났지만 이익이 되는 죄는 떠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적당히 타협하고 내 선에서 순종을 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표면적으로는 전심을 다한 것 같았지만 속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내 삶을 온전히 드리지 않은 것이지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결국 예후의 가문도 오래되지 않아 멸망당하게 됩니다.
구 번, 당신의 생활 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없는가 말해보세요. 어떠신가요? 스스로 한번 정직하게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성구 두 번 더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마지막 십 번입니다. 디베라 바닷가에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에게 무엇을 물어보셨나요? 무엇을 물어보셨는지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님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고기 잡으러 간, 아, 고기나 잡자 하고 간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을 위해 친히 아침을 준비해 주시고 아침 먹은 후에 물어보시는 겁니다. 뭐라고 물어보셨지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무려 세 번이나 물어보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은 네가 나를 제일로 사랑하는가를 물으신 것입니다. 주님의 길을 따르려면 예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차 앞으로 예수님을 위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다 결국 순교까지 해야 될 그 베드로에게, 베드로는 비록 자신의 앞날을 알지 못하지만 그의 모든 앞날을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질문을 그에게 던지시는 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말이지요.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원한다면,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원한다면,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한다면 예수님을 제일로 사랑해야 합니다. 자, 오늘 배운 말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세 번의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두 물리치셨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면 불순종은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우리 비전교회 성도님들, 엠마오 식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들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또는 새롭게 배운 거 있, 있다면 기록해 보시고 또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자, 과제 소개하겠습니다. 일 과부터 오늘 배운 성구까지 암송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성경 통독 힘내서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 숙제는 예수님을 믿고 버린 우상과 아직 버리지 못한 우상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교재와 프린트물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다 아시는 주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내 마음속에 있는 우상이 이 시간 모두 다 주님 앞에 내려놓아시길 원합니다. 십자가 앞에 그 모든 것을 못 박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는 말씀대로 오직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배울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 안에 더욱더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꼭 성경 공부 자리에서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승리하는 한 주 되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